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웹소설 연재를 처음 시작할 때 반드시 필요한 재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웹소설 연재를 시작할 때 꼭 필요한 재능이 뭐라고 생각해요? 한번 얘기를 들어보죠. 꼭 필요한 재능. 이 재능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저는 왠지 나올 것 같긴 해요. 꾸준함, 뭐 엉덩이 힘, 성실, 음, 뭐 성실, 뭐 이런 게 되게 많죠. 어휘력, 척추내고도 뭔가를 보고 재밌어 하는 재능, 남 눈치 안 보는 재능. 자, 이거는 제가 얘기를 드리면은 웹소설 연재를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필요한 재능이 있습니다. 바로 독자 없이 글을 쓸 수 있는 재능이에요. 요거가 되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웹소설을, 소설을 쓰는 사람들의 목적이 독자인, 독자가 봐줬으면 하는 건데, 아이러니하게도 처음 연재를 시작할 때 가장 필요한 재능은 독, 독자 없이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입니다. 대부분이 여기에 문턱을 못 넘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문턱을 못 넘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일이에요. <laughs> 생각해봐요. 우리가 뭐 웹소설 나 돈 벌고 싶어서 시작했어. 웹소설 뭐 하고 시작해서 시작했어. 어? 이, 이 업계가 그렇게 꿀이라며 라고 하는 사람조차도, 그 사람들조차도 독자를 원하면서 써요. 누구나 다 독, 누군가가 봐줬으면 좋겠다고 그걸 원해서 씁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우리의 첫 연재는 독자가 없는 세상에서 연재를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는 독자가 없는 세상에서, 없는 세상에서 첫 발을 디디게 돼요. 굉장히 슬프죠. 어? 굉장히 힘들죠. 이 외로운 공간에서 이 독자에 대한 갈망은 당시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당시에 어느 정도로 독자를 갈망하냐면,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다 경험해 봤을걸? 무한 새로 고침합니다. 한 오 초마다 해요. <laughs> 글 하나 올리고 계속 아니 일이라도 안 늘어나나? 댓글 누가 안 써주나? 이러면서 계속 새로 고침을 합니다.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아 누가 누가 댓글 안 써주나? 아 조회수, 오 조회수 일 늘었다! 조회수 일 늘었어! 조회수 조회수 늘었어! 막 이러면서 이거를 갑니다. 그때 우리가 진짜 너무나 짜릿해요.
그 조회수 일 올랐을 때, 댓글 하나 받았을 때, 막 별 내용도 아니야. 연필하세요 뭐 이런 건데 그냥 그냥 너무 기뻐요. 이 당시에 우리가 이 처음에 이 연재를 시작할 당시에 이거를 느끼면서 이걸 바라면서 갔는데 이게 이루어지는 경우는 그나마 나아요. 댓글이 하나라도 있으면 조회수가 조금이라도 오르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안 올라요. 조회수라는 게 안 오릅니다. 댓글은 뭐 바라지도 않아. 봐줬으면 좋겠는데 야, 댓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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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야. 일, 일은 내가 본 거야. 내가 클릭해서 올라간 게 일인데 이거 나밖에 안 봐, 이 글을. 어? 그리고 뭐 여기 이, 삼으로 늘어나. 이, 삼으로 늘어나는데 안 와. 최신화까지 안 와. 그러면 보통 있잖아. 대부분은 이걸 왜 제가 재능이라고까지 거창하게 표현을 하냐면 처음에 처음에 한 번도 연재를 안 해본 초, 처음 초보 작가가 몇 화를 쌓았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대부분 많이 쌓지 못합니다. 대부분 오 화, 오 화 쌓음 많이 쌓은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오 화도 못 쌓아요. 어? 정말 정말 못 쓴 상태로 얼마 쌓지도 못하는 상태로 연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 화, 이 화, 삼 화, 사 화, 오 화, 어? 그러면서 어? 아무도 내 글을 안 읽어! 이렇거든? 그런데 난 이 사람한테 묻고 싶어. 당신은, 당신은 단 한 번이라도 자유연재에서 오 화까지 올라간 글을 읽어본 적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읽어봤나요? 당신과 같은 글을? 아니죠. 이걸 어떻게 읽어봐. 세상 그 누구도 안 읽어봐요. 너도 안 읽어봤어. 왜 안 읽었냐니. 너도 안 읽었잖아. 너도 안 읽었다니까? 아무도 안 읽는 글이야, 애초에 그냥. 어? 그 상태에서 써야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계속 써야 써서 일반 연재 조건 받고 일반 연재에서 연재하고 뭐 망하고 다시 쓰고 이거를 누구나 다 해봐야 되는 거야. 이걸 못하면 못 넘어가요. 다음 스테이지로 어차피. 그런데 난 이렇게 생각하죠. 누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다를 거야. 나는 다르다고 생각하죠. 누가 이 세상 사람이 작가가 글을 쓰면서 내가 다른 사람이랑 똑같다고 생각합니까? 당연히 나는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도 보지 않는 글을 누군가 읽어주길 바라면서 써요. 어?
읽어주길 바라면서 씁니다. 그런데 정말 이때가 힘듭니다. 이때가 처음이고 이때가 제일 고통스러울 때예요. 그런데 여기서 계속 쓸 수 있는 재능이 필요해요. 근데 이게 왜 재능이라고 얘기했냐? 이게 제가 언젠가 얘기를 했어요. 멘탈은 재능이다. 이 웹소설에 있어서 멘탈의 경우를 저는 재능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누가 봐도 노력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잖아. 멘탈은 아니 야 너 못 버팁니까? 누구누구 훈련생 뭐 힘들어요? 정신력! 어? 정신력으로 끌고 가야지. 정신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나의 내가 더 노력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멘탈은 재능일 경우가 정말 많아요. 아무 멘탈은 이때 고통스러워도 아무도 봐주지 않아도 쓸 수 있는 사람은 여기에 재능이 있는 거예요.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 이 관문을 뚫으신 작가가 있다면 좀 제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때 이거를 못 뚫은 사람들을 우리가 누가 못 뚫었냐, 야 이것도 안 뚫고 너 누가 어떻게 작가 될래? 맞는 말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작가가 실제로 못 됐어요. <laughs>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게 됩니다. 제, 다 뚫은 놈들만 봐요. 왜, 뭔지 아세요? 얘네들이 지망생이래. 지망생이지 당연히. 이거 이거 못하면 누가 지망생이라고 지망생이라고도 못해요. 이거 못 뚫으면. 그런데 이 뚫은 놈들만 보니까 내가 그냥 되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거 뚫은 것 자체가 대단해요. 왜냐면 뚫지 못한 사람들은 없어. 네가 못 봐. <laughs> 너가, 너의 눈에 안 보여. 그래가지고 우리들은 그래도 요거를 뚫고 계속 써오고 있는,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재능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그게 맞다고 전 생각하고 있고, 다만 이 고독함의 과정, 이 고독함의 과정은 결코 익숙해지진 않습니다. <laughs> 너무나 외롭고 너무나 힘든 길이에요. 누구나 근데 겪어야 되는 길이죠. 누구나 처음 시작할 때 아무도 자기의 글을 봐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주변에서 누군가 하나만 봐주기를 원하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뭐, 뭐 피드백 해달라고 이렇게 올린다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보여준다거나 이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초보 작가일수록 많이 합니다. 초보 작가가 아닌 경우도 많이 해요, 실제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뭐냐면 누군가 봐줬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봐주질 않으니까. 누군가 내 글을 읽어줬으면 좋겠는 거야. 하지만 세상이 결국에는 내가 봐줘야 될 사람은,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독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독자를 바라면서 우리는 그 독자를 인위적으로 만들고 싶어 해요. 그래서 피드백을 보여주고, 그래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그래서 동료 작가들한테 보여주고, 그래서 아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커뮤니티 같은 데 글을 쓰고 이거 괜찮은가요? 물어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독자를 바라기 때문에. 그래서 독자를 만들려고 해요. 우리는 만들려고 합니다. 독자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결국 당신의 독자가 아닙니다. 결국 내 독자는 아무도 없는 길을 계속해서 내가 뚫고 갔을 때야, 이 고독한 길을 뚫고 갔을 때야, 뚫고 난 이후에야 만날 수 있어요. 진짜 독자는. 자, 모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과정에 대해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외로울지언정 열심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거를 뚫어보신 분들이라면 여러분은 재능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뚫지 못해서 작가를 포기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